이 대한민국의 부정 세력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부정 세력까지 척결하는데 트럼프와 함께하는 파트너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픽했다라는 것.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 TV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트럼프의 취임식 이후 어떤 메시지들이 나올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메시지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강력하게 바라는 우파 국민들에게 좋은 사인 두 가지가 던져졌습니다. 하나는 트럼프가 북한을 향해서 nuclear power, 그러니까 핵 보유국이다라고 지칭을 하면서 트럼프 2기는 북한의 비핵화는 한반도는 물론 전 세계의 항구적 평화와 안정을 위한 필수 조건으로 지속 추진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한국과 긴밀하게 공조하겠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이 트럼프는요, 좌파 워크는 싫어합니다. 좌파들이 탄핵을 계속하고 이 득세하면 내가 손을 내밀 필요가 없다라고 이 트럼프 인수위에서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그 말은 좌파들과는 어떤 이유에서도 마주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메시지가 나온 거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도 뭔가 조치가 있을 거다. 왜? 나는 북한을 비핵화하기 위해서는 윤석열이 필요하니까. 이 메시지죠. 또 하나의 메시지는 뭐냐면요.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비공식에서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완전히 조작된 선거를 나는 겪었다. 2020년에 이 조작된 선거가 없었다 라고 하면 뭐 내가 있었다라기보다는 조작되었기 때문에 있을 필요가 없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다. 이게 지금 안타까운 일인데 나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진심이다. 부정선거가 있었다라는 확신이 없었다면 대선에 안 나왔다. 그 반대로 부정선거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번 대선에 나와서 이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사인만 봐도 트럼프는 완벽히 지금 한국 상황에 대해서 뭔가의 제재가 들어갈 것. 그리고 하나는 그 제재 중에 하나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뭔가의 시스템 변경이 있을 거다라는 것. 간절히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죠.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직무 복귀할 겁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가슴이 아프지만 오늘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접 변론을 강력하게 원해서 헌재에 계십니다. 탄핵 소추된 대통령이 헌재 심판정에 직접 출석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 참 나쁜 인간들이 윤석열 대통령 그래도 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와 보호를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호송 승합차를 태웠다라고 합니다. 법무부의 호송 승합차로 지금 헌재로 이동했다라고 합니다. 속이 터지는데요. 이 호송 승합차에 경호 차량이 붙어서 경호를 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외부에는요, 모습이 노출되지는 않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을 외치는 우리 우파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의를 표했고 반드시 돌아오실 거라는 염원을 담아서 외쳤습니다. 일단 직접 출석하기로 하신 건 윤석열 대통령께서 원했기 때문이고요. 지금 언론이라든지 이 헌재라든지 공수처라든지 이렇게 상대 쪽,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는 쪽에서는 뭐 비상입법기구 등등 뭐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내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경에 처하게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사들은 굉장히 현명하게 이것에 대해서 잘 쳐내고 있습니다. 직접 소명한다라는 것 자체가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한 것으로 생각되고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강력한 의지는 완벽히 정치적으로 부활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복귀를 고대하는 이 우파 국민들은요, 이 트럼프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는데요. 자, 도널드 트럼프가 이 북한에 대해서 이렇게 약간 끌어안는 듯한 모습에 대한 해석이 좀 필요한데요. 이 한반도의 평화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 그리고 한미 공조, 긴밀한 공조가 필요하다라는 부분, 이 미국의 정부 입장에서 북한의 비핵화는 굉장히 중요한 것. 그러니까 트럼프 2기는 완벽히 이 북한의 비핵화를 만들겠다라는 것의 파트너로 윤석열 대통령, 이 우파 정부를 픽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막 김정은에게 매우 우호적이다, 김정은이 나를 좋아한다, 이 트럼프식의 유머와 약간 뼈 때리는 말들이 막 섞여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을 막 다양하게 하는데요. 사실 이 트럼프식 발언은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해왔던 사람들의 입에서 정돈되는 게 가장 <laughs> 빠를 것이다 라고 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트럼프는 북한을 타겟으로 두고 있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타겟은 어디? 중국 공산당이죠. 시진핑입니다. 자, 트럼프는 왜 북한을 이렇게 아우, 나 김정은이 좋아해 이러면서 끌어안냐면, 북한이 친중 세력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김정은이 들어와서 정권을 잡자마자 막 개밥으로 던진 사람들, 그 다음에 대포로 쏴 죽인 사람들이 다 친중인사들입니다. 그리고 김정일의 장남 김정남이가 말레이시아에서 암살을 당했죠. 이 김정남이가 친중 세력입니다. 친중 세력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자, 북한은 왜 중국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중국을 별로 좋아하지 않냐라고 보면 중국의 포인트는 뭐냐면 북한이다라기보다는 동해입니다. 중국이 동해 바다를 먹는다라는 것 자체가 전 세계에 재편이 오는 상황. 그런데 중국이 지금까지 동해를 못 먹은 게 천추의 한이거든요. 근데 북한도 있지만 사실 동해를 먹기까지 한국이라는 나라가 버티고 있는데 한국은 미국과 함께 손을 잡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도 본인의 체제를 공고하게 하기 위해서 중국보다는 소련과 러시아와 손을 잡는 게 맞기 때문에 중국을 쳐냈고, 중국 입장에서는 푸틴과 손잡은 북한 김정은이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더 만만한 어디 친중으로 돈으로 낚이는 대한민국 정치인들에게 포섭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썼다라는 겁니다. 그거 판을 다 아는 트럼프가 일단 이제 대한민국에는 이제 좌파리들하고는 이야기하지 않겠어. 북한 한번 살살 건드려 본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일단 트럼프 2기는 이 이재명의 그 좌파 진영이 대한민국의 정권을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견제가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 부정선거의 진심인 트럼프, 부정선거의 진심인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이번에 비상계엄 사태의 시발점은 선관위의 부정 때문이다라고 하는 이 모든 사항을 기사로 다루고 있는 스카이데일리가요. 지금 트럼프 취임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냈습니다. 어떤 식의 메시지냐면요. 이 트럼프의 새 행정부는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혼돈 상황을 매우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고 나름의 해법까지 마련한 것으로 확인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두근두근 거리는 거 있잖아요. 저기 미국에 이재명 좀 데리고 가요. 이게 현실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취임식 행사에서 뉴저지주의 하원 의원과 공화당 관계자들의 말을 빌어서 이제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자마자 180개 이상의 행정명령을 때릴 것이다. 근데 그 중에 한국에 관련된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말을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내정 간섭이 아닌 선에서 한국 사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방향으로 이 취임식 보고서가 작성이 되어 있어서 트럼프에 올라갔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정 간섭이 아닌 선에서 지금 한국 사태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
이제 개판 5분 전인 상황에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개싸움을 막 하고 있는데 진짜 딱 그 개싸움을 일으키는 개 한 마리 탁 던지고 나면 그 개싸움이 끝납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혼란의 상황은 누가? 이재명이 만들고 있죠. 이재명 요것만 싹 들어가지고 미국에 딱 보내면 정화된다라는 거죠. 그 방법을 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올라간 보고서에 특히 부정선거에 대해서 척결하려다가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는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사태는 중국과 대리전이다. 이제 중국하고 미국이 싸워야 되는 판에서 직접 붙었다가는 세계대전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미국을 대변하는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중국을 대변하는 쉐샤 리짜이밍과 지금 싸우고 있는 거라고 분명히 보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열렸습니다. 대박인 거죠. 제가 그 대리전에 대한 영상을 다룬 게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 어느 정도 해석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이재명의 소환이 가장 빠른 방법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아마 민주당 쪽에서도요, 이 이재명의 미국 소환에 대해서 고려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들이 나오냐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공수처가 저렇게 무리하게 영장을 집행하고 체포를 하고 서부지법과 짜미짜미가 돼서 국민들 저항권을 완전히 무시한 채 진짜 뭔가 사단이 날 것 같았잖아요. 이렇게 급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서울구치소로 이동시킨, 장소를 이동시킨 이유는 이재명의 협상 카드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미국에 소환되면 뭐 7, 80년 그냥 먹고 들어가겠죠. 맞교환 카드로 윤석열 대통령 정권을 지켜주겠다라는 것을 걸지 않았을까라고 이 공화당의 한 중견 인사도 해석을 하는 거죠. 자, 뭐라고 했냐면요. 익명을 요구했습니다. 한국의 야당이, 그러니까 민주당, 이재명이 이끌고 있는 이 민주당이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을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 탄핵소추와 인신구속을 시킨 건 트럼프 대통령 임기 시작 전에 뭔가의 카드를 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문제, 대북송금 사건에 대한 문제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석방 문제를 교환하기 위해서 뭔가 만든 협상용 카드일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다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는 사실상 내란을 일으킨 이재명과 딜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다. 이 말을 다르게 해석해 보면 좌파들과 앉아서 쓸데없이 시간 아깝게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전 세계가 보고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이가 옆에 앉아 있었는데 중간에 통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한 번도 문재인을 마주하지 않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야, 이 사람 말 통역하지 마. 뒤에 통역사한테 말하는 거 뻔해. 더 듣기 싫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문재인이가 얘기하는 거 계속 종전선언만 얘기하고 북한 김정은이 따라지하고 있으니까 듣기 싫다는 거죠. 트럼프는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 좌파들에 대한 대응? 이거는 정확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 친북이라기보다는 더 싫은 친중의 세력이기 때문에 이재명과 마주할 일은 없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공화당 관계자들의 일치된 의견이 뭐냐면, 이재명의 아킬레스는 뭐 형수를 찢었다, 뭐 위증교사다, 선거법 위반이다, 그거는 국내 상황이고, 진짜 아킬레스건은 미국에서 콜 때릴 수 있는 대북 송금이다. 국제 범죄를 일으켰기 때문에 이재명뿐만 아니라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있죠. 그리고 쌍방울 전 회장 김성태까지도 국제 범죄자로 요렇게 똘똘구리 한 세트로 묶어가지고 미국 소환시킬 수 있다. 오토 웜비어법을 고려해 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건데요. 오토 웜비어법이 북한 문제, 그러니까 인권 문제, 북한에 여행 갔다가 두들겨 맞아가지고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을 만큼 이제 식물인간 거의 상태로 미국으로 와서 이제 사망한 사건인데, 북한이 미국인의 인권을 침해한 것, 이 모든 것을 똘똘 뭉쳐서 북한 자체에 대한 고립을 선언한 법입니다. 일단 이재명의 대북 송금 사건은 쌍방울 그룹이 북한에 300만 달러, 500만 달러 송금했다라는 내용, 달러로 옮겼다라는 내용, 대북 경제 제재를 위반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북한 정권에 금전적인 지원을 했다라는 건 미국의 제재도 위반한 경우이기 때문에 대북 송금이 인도적인 목적이 아니죠. 정치적인 목적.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재명을 위해서 300만 달러가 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제재 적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법으로 중개 뭐 핵의 발전이라든지 뭐 지도부에 자금이 들어갔다라든지 지금 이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좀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지도부의 자금이 흘러간 상황에 대해서 영수증이 있습니다. 그 영수증으로 이재명의 대북 송금은 어느 정도 소명이 됐다라고 봐야 되겠죠. 일단 이재명이 한국 내 사건으로 시작을 했지만 미국 제재까지 위반한 이 상황에서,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후덜덜한 거, 아마 이재명과 함께 뭔가의 거래가 됐다라든지 뭐 이런 은행들에 대해서도 제재가 들어올 상황에 대비해서 최근에 이재명이 은행장들을 모아서 뭔가 이야기를 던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고려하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일단 미국이 가지고 있는 이 강력한 견제 카드는요, 이 중국의 해커들 99명이 한국에서 이 전 세계 부정선거를 치러 왔다라는 점, 한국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한국의 좌파 세력들이, 그런 카르텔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서포트를 해왔다라는 부분이 지금 미군 기지에 수용되어 있는 중국 해커들의 신문 과정에서 튀어나왔고, 그 과정에서 한국의 실업급여까지도 받았고, 한국 중앙선관위가 운영하는 생활동에서, 외국인 생활동에서 중국의 해커 조직들이 잠자고 먹고 국가의 보호를 받았다라는 점, 이 부분도 미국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카드다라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 출범과 동시에 지금 대한민국의 사태는 극적인 반전에 들어섰다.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겁이 없으십니다. 본인도 나는 겁이 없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겁이 없다. 오늘 헌재 직접 나가셔서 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면밀히 살펴봐 달라라고 이야기를 한 것도 이런 자신감 그리고 정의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부정 세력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부정 세력까지 척결하는데 트럼프와 함께하는 파트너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픽했다라는 것, 더욱 강력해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기대를 해봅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